내가 늘 의지하는 예수, 나의 상처 입은 심령을 불쌍하게 여기사 위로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주의 손 의지하고 살 때 나를 해할 자가 없도다. 주님 나의 마음을 크게 위로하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요단강 건너가며 마음이 두려워서 떨 때도 주가 인도하시니 어찌 두려워하려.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이곳 천국에 올라가서 모든 성도들과 다 함께 우리들을 구하신 주를 찬양하리라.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내 의지하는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사무엘상 20장 30절로 42절 말씀입니다. 30절. 사울이 요나단에게 화를 내며 그에게 이르되 패역무도한 계집의 소생아, 네가 이새의 아들을 택한 것이 네 수치와 네 어미의 벌게벗은 수치됨을 네가 어찌 알지 못하랴. 이새의 아들이 땅에 사는 동안은 너와 네 나라가 든든히 서지 못하리라. 그런즉 이제 사람을 보내어 그를 내게로 끌어오라. 그는 죽어야 할 자이니라 한지라. 요나단이 그의 아버지 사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그가 죽을 일이 무엇이니이까? 무엇을 행하였나이까? 사울이 요나단에게 단창을 던져 죽이려 한지라. 요나단이 그의 아버지가 다윗을 죽이기로 결심한 줄 알고 심히 노하여 식탁에서 떠나고 그 달의 둘째 날에는 먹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의 아버지가 다윗을 욕되게 하였으므로 다윗을 위하여 슬퍼함이었더라. 아침에 요나단이 작은 아이를 데리고 다윗과 정한 시간에 들로 나가서 아이에게 이르되 달려가서 네가 쏘는 화살을 찾으라 하고 아이가 달려갈 때 요나단이 화살을 그의 위로 지나치게 쏘니라. 아이가 요나단이 쏜 화살 있는 곳에 이를 즈음에 요나단이 아이 뒤에서 외쳐 이르되 화살이 네 앞쪽에 있지 아니하냐 하고 요나단이 아이 뒤에서 또 외치되 지체 말고 빨리 다름질하라 하매 요나단의 아이가 화살을 주워 가지고 주인에게로 돌아왔으나 그 아이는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요나단과 다윗만 그 일을 알았더라. 요나단이 그의 무기를 아이에게 주며 이르되 이것을 가지고 성읍으로 가라 하니 아이가 가매 다윗이 곧 바위 남쪽에서 일어나서 땅에 엎드려 세 번 절한 후에 서로 입맞추고 같이 울되 다윗이 더욱 심하더니 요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우리 두 사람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영원히 나와 너 사이에 계시고 네 자손과 네 자손 사이에 계시리라 하였느니라 하니 다윗이 일어나 떠나고 요나단은 성읍으로 들어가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여호와의 이름으로 한 맹세입니다. 사무엘상 20장은 세기의 우정, 다윗과 요나단의 아름다운 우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윗과 요나단의 우정이 더욱 빛나는 것은 당시 왕의 세자였던 요나단이 보여준 자기의 모든 기득권을 내려놓은 아름다운 우정 때문입니다. 보잘것없던 족속과 가문에서 일약 넘버원의 왕으로 등극한 사울은 초기에 가졌던 준수함과 겸손함과 백성을 사랑하는 마음이 쉽게 변하여서 갑자기 나타난 다윗에게 위기의식과 질투심과 열등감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결정적인 계기는 다윗이 블레셋의 골리앗 장수를 죽이고 승리의 입성을 할 때 여인들의 입에서 나왔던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라 라는 그런 칭송에서 사울의 질투심과 열등감이 시작되었습니다. 사울왕은 자신의 권세와 지위가 영원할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백성들의 인기가 다윗에게 옮겨지자 사울은 위기의식과 극도의 질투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사울이 자신이 당면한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 것은 그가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가 없었기 때문이라고 성경이 말합니다. 하나님과의 만남이 없자 곧 사울은 악한 영에게 지배를 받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적과의 싸움이 아닌 다윗과의 싸움으로 인생을 낭비하다가 결국은 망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사울의 맹렬한 추격으로 사무엘의 고향 라마로 도망간 다윗은 다시금 추격해오는 사울을 피하여 요나단에게로 갔습니다. 다윗은 친구요 형격인 요나단에게 왜 사울왕은 자기의 생명을 찾느냐라고 따져 물었습니다. 그러자 요나단은 아버지 사울은 모든 일을 자기와 상의하는데 약속하건대 다윗을 죽이지 않을 것이다라고 위로합니다. 그러자 여러 번의 죽음의 고비를 넘긴 다윗은 자신과 죽음 사이는 한 걸음뿐이다 라고 하면서 요나단의 위로에도 불구하고 자신이 정말 큰 어려움에 처했음을 이야기하며 한탄을 합니다. 이에 요나단은 아버지 사울에게 다윗에 관한 처리를 물어보고 나서 다윗이 가야 할 길을 정하자라고 다윗에게 제안을 합니다.
만일 아버지 사울이 다윗을 끝까지 죽이고자 마음먹었다면 다윗의 길을 가면 되는 것이고, 만일 다윗을 죽이지 않고 받아들인다면 돌아오라 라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사울은 자기의 왕권을 빼앗기게 된다는 조바심이 심해지고 그 찬탈자가 다윗이라는 것을 알고는 다윗을 죽이고자 하는 마음을 절대 변하지가 않게 되었습니다. 한 번은 초하루의 왕의 식탁에서 앉아서 함께 식사를 하는데 다윗이 나타나지 않자 사울은 그 이유를 물었습니다. 그러자 요나단은 다윗이 베들레헴으로 형들을 만나러 갔다라고 변명을 하였습니다. 사실 사울은 다윗을 죽이고자 기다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요나단은 아버지 사울의 마음을 정확히 알고 난 후에 다윗을 떠나보내기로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30절과 31절에 보면 사울은 다윗을 두둔하는 요나단에게 화를 내면서 이렇게 말을 하였습니다. 패역무도한 계집의 소생아, 네가 이새의 아들을 택한 것이 네 수치와 네 어미의 벌거벗은 수치됨을 네가 어찌 알지 못하랴. 이새의 아들이 땅에 사는 동안은 너와 네 나라가 든든히 서지 못하리라. 그런즉 이제 사람을 보내어 그를 내게로 끌어오라. 그는 죽어야 할 자이니라. 그러자 요나단은 아버지 사울에게 다윗을 변호하면서 그가 죽을 일을 행한 것이 무엇입니까? 무엇을 행하였습니까? 라고 따지게 됩니다. 그러자 화가 난 사울은 아들 요나단에게 단창을 던져 죽이려고 합니다. 이에 요나단은 심히 노하여 식탁을 떠나 왕의 식탁에 그 뒤로 불참합니다. 왜냐하면 그의 아버지가 다윗을 욕되게 하였으므로 다윗을 위하여 큰 슬픔이 찾아왔기 때문입니다. 결국 요나단은 다윗과 전에 그들만이 아는 방식으로 사인을 약속한 대로 화살을 다윗의 위로 지나치게 쏘면서 지체 말고 빨리 다름질하라 라고까지 말합니다. 이에 다윗은 땅에 엎드려 세 번 절한 후에 서로 입맞추고 같이 울며 이별의 정을 나눕니다. 요나단은 다윗에게 평안히 가라. 우리 두 사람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영원히 나와 너 사이에 계시고 네 자손과 네 자손 사이에 계시리라 하며 축복을 합니다. 이것이 요나단과 다윗의 눈물 나는 아름다운 이별의 모습입니다. 이 같은 요나단과 다윗의 우정은 쉽게 찾아볼 수 없는 매우 특별한 우정입니다. 어쩌면 요나단의 다윗에 대한 사랑과 우정은 자기의 모든 기득권을 내려놓은 변함없는 사랑과 우정일 것입니다. 우리는 요나단의 모습을 통하여 우리를 위하여 자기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이 땅 인간의 몸으로 오신 예수님을 생각하게 됩니다. 다윗의 유익을 위하여 자기의 모든 것을 포기하고 내려놓고 다윗의 잘됨을 축복하는 그 마음은 바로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지극한 사랑의 모습일 것입니다. 요나단은 다윗에게 평안히 가라. 우리 두 사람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한 것을 다시금 이야기하며 이렇게 축복합니다. 여호와께서 영원히 나와 너 사이에 계시고 네 자손과 네 자손 사이에 계시리라. 세상에서 이와 같은 아름다운 우정이 어디 있을까요? 여호와 이름으로 맹세를 하고 축복을 합니다. 여호와께서 영원히 나와 너 사이에 계시고 네 자손과 네 사이에 계시리라고 축복합니다. 다윗의 생애에서 이 같은 우정을 나눈 요나단을 만난 것은 엄청난 행운입니다. 자신을 죽이려는 왕의 아들이 자신을 여호와 이름으로 맹세하며 축복한 것은 다윗에게 있어서 엄청난 위로와 축복일 것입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은 가정에서건 직장에서건 심지어 교회에서건 정말 요나단과 다윗에게 있어야 할 그 아름다운 사랑과 우정이 잘 나타나질 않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와 여러분들은 요나단처럼 이 같은 축복을 할 수 있는 사람, 다윗처럼 이 같은 축복을 받는 친구를 만날 수 있는 그런 축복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다윗은 요나단 같은 우정의 사람을 만난 축복의 사람입니다. 요나단의 우정을 통하여 단지 세상의 우정이 아닌 여호와께서 영원히 나와 너 사이에 계시고 네 자손과 네 자손 사이에 계시리라는 영원한 우정을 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가 요나단처럼 이 아름다운 우정을 나누어주고 다윗처럼 이 아름다운 우정을 만나는 복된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